홈런 오천백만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성우와 보는 세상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제 국민의힘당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기자회견 내용이 뭐였습니까? 국민의힘당과 국민의당 안철수 대통령 후보와 윤석열 후보의 야권 단일화, 야권 단일화를 위해서 물밑 협상, 물밑 합의에도 안철수가 결렬 통보했다. 단일화가 안 되는 것을 모든 책임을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에게 떠넘기는 기자회견 내용이 아니었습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말도 안 되는 소리. 우리 국민들은 뭐라고 합니까? 말도 안 되는 그 개소리 하지 마라. 이렇게 국민들은 말하고 있어요. 어? 윤석열 후보에게 어떻게 말하냐? 제가 어제 어떤 국민에게는 이런 말 들었습니다. 윤석열이 어? 무능무식한 줄만 알고 있, 있었는데 보니까 어제 보니까 어제 기자회견 보니까 완전 인간 쓰레기더만. 어? 이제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있대. 어? 어디에서 그 입에서 말이야 이재명 후보를 어? 거짓말을 잘한다. 어? 어 그런 그 입에서 어떻게 그, 그런 말이 나와? 이런 말을 하다 하더라고요. 응? 그 제가 그 사람 누군지는 제가 어, 밝힐 수는 없죠, 방송에서는. 근데 국민 다수가 저는 오늘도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어? 여기 과메기도 꽁치 대가리도 공천만 받으면 당선된다 하는 이 포항 땅에서 말입니다. 윤석열을 지지하는 어? 국민의힘당이 텃밭이라고 하는 이 포항 땅에서 포항 시민들한테서 그런 말을 들었다니까요. 어? 얼마나 어? 국민들에게 대한 국민들을 핫바지로 보고 국민들을 우습게 봤으면 <clears throat> 이제 국민들이 다 압니다. 그게 다 통합니까? 거짓말 하는 게. 네이버나 <clears throat> 유튜브에 검색해 보세요. 해보시면은 어, 지난 십삼 일 날에 지난 십삼 일 날이 대선 후보 등록일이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첫 바, 일바다로 국민의당 안철수 대통령 후보님이 등록을 하러 갔죠. 갔는데 어떻게 했어요? 바로 우리 안철수 대통령 후보님의 아내 김미경 교수님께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바, 바로 또 우리 안 후보님이 또 검사 받으러 갔어요. 검사 받으러 갔고, 그래서 부득이 이태규 의원님께서 대리로 어제 대리로 그날 등록을 했습니다. 그것이 다 기사 치면 다 나와요. 어? 그리고 오후에 우리 안철수 대통령 후보님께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내용은 무엇이냐? 야권 단일화 하자. 국민의힘당에게 야권 단일화 하자. 어떤 식으로 할 것이냐? 국민경선 지극히 객관적이고 합리적으로 국민경선, 국민 여론을 통한 국민경선으로 결판 내자. 결판 내면은 아무래도 국민의 힘당이 덩치가 크니까 너희들 유리할 거 아니냐. 어?
그렇게 하자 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당은 뭐라 했습니까? 역선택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응? 이런저런 핑계로 계속해서 대답이 없지 않습니까? 안철수 후보님은 자 먼저 <clears throat> 제안을 했고, 너가 쉽게 말하면 청약을 했죠. 청약을. 어? 그런데 저서는 답이 없지 않습니까? 결과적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이십오일 날 십이일 뒤에 어? 그동안 계속 기다려도 안 돼가지고 티비 토론회 때 이 차 선관위 주관 이 차 티비 토론회 때 이십오일 날 한번 보십시오. 티비 토론회 때 뭐라 했어요? 단일화는 끝났다. 이제는 완전히 끝났다고 말한 지가 이제 며칠 됐다고. 이틀 지났는 어제 윤석열 후보가 그런 말을 해제낀 거요. 기자회견을. 이 모든 책임은 안철수 후보에게 있다고. 어? 말도 말 같잖아. 헛소리를 삐삐 해싸고 있으니. 응? 아, 그럼에도 저런 후보인데 어? 좋다고 박수치고, 아이고 참, 쪽팔리지 않는겨. 국민의힘당 지지하는 분들, 윤석열 후보 지지하는 분들, 어? 아니 손주들하고 자식들한테 안 쪽팔려요? 개창피 안 당합니까? 어? 저런 사람을 대통령 후보라고 그래. 지지하고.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걸 거짓말 삐삐 했었고 아니, 그게 통한다고 생각합니까? 안철수 후보가 기다려줬잖아 지금까지. 뭐가 두려워서? 어? 국민 여론조사, 응? 국민 경선을 통해서 딱 하자는데 뭐가 무서워? 등치 그만이 크면은 하면 되지. <clears throat> 그게 거짓말, 새빨간 거짓말이다. 어? 그래서 오늘 오늘 또 보니까 내가 저, 어? 잠깐만요. 이거 한번 보십시오. 어? 아, 어제 나왔잖아. 윤석열 단일화 물밑 합의에도 안철수가 결렬 통보. 음? 자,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그동안 안철수 후보 측과 진행했던 단일화 관련 물밑 협상 내용, 그리고 정권을 가진 대리인들의 합의를 안철수 후보가 일방적으로 깼다고 기자회견을 통해 공개했습니다. 이 기자회견 자체가 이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이 기사 내용 자체가, 어? 이 기사를 보면은 이거 말도 안 되는 기사라. <clears throat> 응? 윤석열 후보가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안철수 후보와의 협상 전말을 공개했습니다. 후보의 정권을 위임받은 양측 대리인들이 새벽 네 시경 단일화에 합의했지만 안 후보가 오전 아홉 시 일방적으로 결렬을 통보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어? 오늘 좀 전에 어, 이 정권을 넘겨받았다 했는데 정권을 이태규, 어, 여기 있네, 정권, 정권 가진 대리인들. 그래서 이태규 후보는 정권을 받지 않았다고 분명히 마-, 말씀했습니다. 좀 전에 기자회견 했어요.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먼저 어, 오늘 뉴스 기사, 어, 권은희 원내대표의 이제 기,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안철 윤 기자회견은 왜곡, 단일화 책임 벗어나려 몸부림치고 있다. 맞습니다. 몸부림치고 있는 거야. 지금 생쇼를 하고 자빠진 거예요. 마지막 최후의 발부둥을 발악을 하고 있는 발악을 내가 우리가 봤을 때도. 음?
국민의당 권은희 원내대표는 이십팔 일 오늘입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의 전날 기자회견에 대해 단일화와 관련된 책임에서 어떻게든 벗어나려고 싶다는 그런 몸부림이라고 말했다. 권 원내대표는 이날 어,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서 윤 후보가 기자회견에서 공개한 그간 단일화 협상 과정이 전체적으로 왜곡되고 잘못 전달됐다며 이같이 주장했다. 맞습니다. 국민들이 다 알고 있어. 다 알고 있어. 그런데 어디에서 거짓말을 하고 있어? 그는 어제 최종적으로 윤 후보 입장까지 확인됐지만 그간 쭉 국민의힘 인사들의 언사는 단일화라는 이름으로 안 후보의 사퇴에 대한 일방적 요구였다며 지적했다. 자, 우리가 이십오 일 날에 티비 토론회 때도 그래, 그랬지 않습니까? 어? 힘 있는 어? 야권, 무슨 양아치도 아니고 <clears throat> 심상정 후보도 그랬고 이재명 후보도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 단일화는 할 필요가 없다. 어? 힘 있는 어? 정당이 힘 약한 정당에게 엇박 지르고 협박 공갈 때리고 어? 이런 단일화는 안 하는 것이 낫다고 다른 당의 후보들도 분명히 그래 말했어요. 그것들은 국민들이 다 국민들이 눈이 까졌어요. 귀가 먹었어요. 어? 골이 비었습니까? 국민의힘당에서 지금 이런 생쇼를 하고 있는 거를 이거를 듣고 그래 좋다고 박수치고 어? 윤수 안철수 후보를 욕을 하고 헛소리 삐삐 해싸고 있어요 지금. 어? 정신이 도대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기사를 쳐가지고 두드려 보면 다 튀어나오는 걸 가지고 무슨 그 개소리를 듣고 그걸 어 진짜 말하자면 어 할렐루야 하고 있어. 할렐루야. 어? 참 미쳤다. 여사 미쳤다 진짜 보니까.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자, 윤 후보가 단일화에 대한 자신의 진정성을 호소한 것에 대해서는 안 후보를 사퇴시키겠다는 그런 진정성을 가진 사람과 안 후보가 무슨 만남을 가질 수 있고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겠는가라고 물었다. 그렇죠? 어? 안 후보님을, 안 후보를 음, 사퇴시키려고 어? 협박 공갈 두드려 때려가지고 어? 물러서게 해가지고 일방적으로 지금 지지선언하고 사퇴시키려고 이 생쇼를 하는데, 아니 그게 통합니까? 안 후보님이, 아니 안철수 후보님께서 미리 말씀 국민 대국민에게 약속을 했지 않습니까? 완주한다고 끝까지 간다고. 마라토너 출신 마라토너 마라톤 하는 사람이 무슨 거짓말을 해? 어? 지금 현재 대통령 후보들 중에서 안철수 후보님보다도 도덕성이나 어? 깨끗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어디서 그 거짓말 함부로 하겠어요? 누구한테 거짓말 하고 있어 지금? 응? 진짜로 후보님 말따나 뭐 눈에 뭐가 보인다고 말이야. 어? 끼리끼리 처모해가지고 말이야. 어?
우리 안철수 후보님께서는 <clears throat> 미리 다 말씀했으면 정직하면 지극히 정직하고, 단일화는 자 끝까지 완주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그러면은 무능무식하고 거짓말하는 어? 이 가족 리스크, 오만 본인 리스크, 리스크 리스크 덩어리대로 있는 통 몸통 리스크, 어? 윤석열, 응? 리스크 덩어리가 무슨 대통령이 된다고, 무슨 대통령이 될 자격이 됩니까? 있습니까? 이렇게 국민들이 말합니다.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 될 자격이 없다고 말해요. 대통령 돼도 골치 아프다고 다들 그래 말씀합니다. 이 손성호가 말, 손성호의 말이 아니라 우리 포항에 살고 있는 어, 포항 시민들하고 전국에 있는 국민들이 다 그렇게 말해요. 어, 저 말이 아니고. 자, 우리 국민들이 이제 정신 차려야 됩니다. 국민들이. 저도 사실상 음, 우리 이 한국이, 이 한국의 국민성이 낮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도 프랑스처럼 그런 마크롱 대통령처럼 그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인가 참 어, 반신반의했지만은, 그러나 지금 현재 돌아가는 걸 봤을 때는, 그리고 우리 일 차, 일, 이 차 티비 토론에서 안 후보님께서 완전히 본인 스스로 혁신했지 않습니까? 스피치, 바디랭귀지, 그 누구도 아, 저거는 안철수 후보는 저거는 절대로 저거는 못 고친다. 음? 타고난 어, 저거는 천성이기 때문에 저거는 고칠 수가 없다. 그렇게 말을 했지만은 고쳤지 않습니까? 음? 윤석열 후보보다도 머리가 훨씬 더 좋기 때문에 학습 능력도 훨씬 좋고 소화하는 것도 훨씬 뛰어나죠. 그래서 그거를 일 차 티비 토론회와 이 차 티비 토론회 때 완전히 보이지 않습니까? 이제 마지막에 삼 차 티비 토론에서는 더 세게 보여줄 거예요. 모든 지금까지 이, 있었던 일들을 촥 이 슬로비디오 지나가듯이 다 우리가 다 보고 있는데 국민들 다 보고 있어요. 이거는 국민의힘당은 이제 끝났습니다. 끝났고. 그리고 국민들은 윤석열이 싫어서 이재명이 찍어준다. 아, 그런, 아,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그런 극단적인 생각하지 마시고, 어? 이재명도 그렇고 윤석열도 그렇고 둘이 다 찍지 말고 안철수 후보님 찍어주면 안철수 후보님 대통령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이렇게 다 지지자들 말하고 있습니다. 다 이렇게 지지자들 말하고 있고, 어? 저도 그래 생각하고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있는 국민들이 어? 누가 거짓말을 하는지를 그거를 분별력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그런 분별력도 없는 국민은 아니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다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누구 말 누가 카더라 그거 들을 필요가 없어요. 카더라는 무슨 카더라 뉴스를 들어요. 그냥 휴대폰에 여기 휴대폰에 탁 치면 다 티 나오는데 여기 딱 검색하면 쫙 다 나오는데 뭐 누구한테 물어봅니까? 요즘 옛날에는 우리가 이십 년, 삼십 년 전에는 서울 가서 길 모르면 차 세워놓고 길 물어보고 택시 기사 앞 세워가지고 찾아가고 했지 않습니까? 시대 지금 그렇게 합니까? 차 안에 자동차 안에 전부 다 내비게이션 있는데 탁탁탁 검색하면 쫙 똑바로 집까지 안내 딱 해주는데 시대가 그렇게 변했어요. 그런데 지금도 서울 바닥에 가지고 길 모른다고 차 세워놓고 어, 지나간 사람인데 길 물어봅니까? 그런 어리석은 짓 하지 마시고 자동차 안에 내비게이션 있잖아요. 의심 하나 사면 되고 검색하면 다 튀어나오는데, 응? 아직까지도 옛날 캐캐 묵은 어, 자유당 시대 때 생각을 골속에 박아놓고 있어요. 응? 얼마나 어리석어요. 똑같은 겁니다. 응? 카더라 뉴스 듣는 거나 서울 바닥에 가지고 길 모른다고 차 세워놓고 어, 택시 기사 잡아놓고 앞에서 앞서가지고 길 찾아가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나 똑같다고. 어? 제발 깨어 있어서. 자동차 안에 내비게이션이 없는 거 아니고 있는데 그거 활용도 못하는 그런 병신이 어디서 그래. 어? 이거 휴대폰 속에 세상 모든 게 다 들어앉아 있어요. 검색해보세요. 검색. 손가락 검색한다고 하면 손가락이 부러집니까? 어? 카더라 뉴스 제발 듣지 말고 어느 놈이 어떤 어떤 누가 어 진짜 참말을 하고 바른 말 하는지, 어떤 누가 거짓말 하는지, 응? 그 직접 검색해 보시면 돼요. 그럼 답 나옵니다. 오늘의 어, 성화 보는 세상 방송은 이렇게 살짝 마치고, 일단 우리 깨어있는 국민들이 삼월 구일 날에 그냥 표로 심판하면 됩니다. 표로. 어? 뭐 누구 뭐 온다 해가지고 쭉 어디 가가지고 말이야 뭐 전부 다 뭐 사회단체 뭐 뭐 뭐 어? 그 무슨 뭐 돈 몇 푼 주고 뭐 하나 맡아가지고 어? 완장 하나 차고 가서 어, 똥폼 잡고 야 너그 회원들 온나 어? 우 개떼처럼 몰려가가지고 어? 그거 뭐 이거 뭐야 뉴스 티비 화면이나 유튜브나 보면은 막 개떼처럼 모여가지고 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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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하는데 다 소용없는 거예요. 어? 지금 사람들 얼마나 깨어있는데 그거 가서 뭐 해도 응? 뒤돌아서 뭐 욕해요. 그게 현실이라고. 어제 윤석열 후보 포항 왔지요. 응? 그 참석했던 사람들이 다 뒤, 그 지금 윤석열에서 거기서 뭐 기생충들은 좋다고 박수치고 뭐 이래 하지. 응? 아이고 참, 응? 뭐 똑바로 좀 정신 차리소. 예? 뒤돌아서가 다 욕합니다. 다 욕해. 응? 아이고. 결과적으로 그 표들이 사표가 안 되려면은 이재명을 찍으면은 나라가 완전히 망한다고 국민들은 이야기하고 있고, 그러면은 안철수 후보님을 탁 찍어주면은 이 나라 경제 살리고 자유민주주의 살리고 시장경제 살리고 다 살고 우리 미래 세대까지 다 살다 다 잘 산다. 저는 그렇게 백 퍼센트 확신하고, 이번 지금 현재 분위기 그래요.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삼월 구일날 대선 딱 도장 딱 찍고 나지요. 사전투표는 절대 하지 마시고, 사전투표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죠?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하지 마시고 무조건 삼월 구일날에 딱 토론 투표를 딱 하고 뚜껑을 딱 열면은 최하 저는 안철수 후보가 사십 퍼센트 이상 국민 지지를 얻어서 당선된다. 최하 최고 육십칠 퍼센트로 당선된다. 뚜껑 열어보면 민주당, 국민의힘당 뭐 지금 현재 지지율 뭐 삼십 몇 프로, 사십 퍼센트 어깨 힘주고 가오잡고 있지. 표본조사 천 명 해가지고 그게 뭐 답이 나옵니까? 오천백만 명이래 우리나라 국민들이. 어? 천 명 갖다 잡아놓고 늘 하던 사람 거기 눌려가지고서 어? 원하는 답 탁 얻어가지고 그가지고서 여론 지, 지지율 조사했다 치고, 아이고 이제 그만해요 다들. 어쨌든 간에 우리 안철수 후보님 지지하시는 분들 다 기운 내시고, 응? 힘내세요. 안철수 후보 당선됩니다. 돼요. 저는 확신하고 있어요. 어? 주눅 들지도 말고, 뭐가 뭐 우리가 다른 당에서는 다른 후보 지지하는 데서는 뭐, 어, 저 어디 무슨 사거리 그런 데서 저쪽 캠프에 보니까 막 선거운동원들이 막 버글버글하고 많고, 거기에 주눅 들지 마세요. 기죽지 말고. 나는 지난, 지난 지방선거 때 포항시장 나갔을 때 내 혼자 했어. 아무도 없이 내 혼자 선거운동을 못 필요했어. 응? 내 혼자 당당하게 했는데 뭐가 쪽팔립니까? 쪽팔리는 건 저쪽이 더 쪽팔리지. 세월이 지나면 우리 어디 그, 그 후보 봐라. 뭐 이 무슨 그 뭐 개또인지 말또인지 하는 거. 예? 그거 지난 팔 년 동안 똑바로 한 게 뭐 있어요? 어? 그러고도 정신 못 차리고 있으니까네. 아직까지도 지지자들이. 아이고 참. 제발 정신 차리고 이번만큼은 더 좋은 정권 교체를 해가지고 이 나라 살립시다. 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